마음이 힘들고 지칠 때 우리는 한 줄기 빛을 찾기 위해 여기 몰려왔습니다. 오늘은 마음이 지친 당신에게 위로가 되는 명언을 전해드리려 합니다. 첫 번째 명언, 어두운 밤이면 항상 새벽이 온다. 바실리오스 스테파노프. 두 번째 명언, 인간은 살면서 늘 어려움에 부딪힐 것이다. 하지만 그것이 모든 것을 알게 만드는 과정이다. 엘리노어 루즈벨트. 세 번째 명언, 모든 시작은 다시 할 수 있지만 다시 할 수 없는 것들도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 번째로 선택받기 전에 첫 번째 선택을 꼭 잘 선택해야 한다. 파울로 코엘료. 네 번째 명언, 매일 일어날 수 있는 기회는 언제나 새롭게 찾아온다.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. 존 F. 케네디. 다섯 번째 명언, 행복을 찾고 있다면 바로 그곳에서 발걸음을 멈추고 즐기라. 행복은 여정 자체인 것을 기억하라. 마이클 포크. 아울트라. 당신이 겪고 있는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꾸어가는 여정이 당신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함께 위로하고 용기를 전하며 마음속의 힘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함께 힘내요. 함께 강해요. 함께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요.